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 게임 바로 자연 피해 게임입니다.
이게 뭐야?
그리고 소개하실 분 나오세요.
어?
빨리 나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지금 에어르 네트워크 총대표이사
없는데요?
에어르 K라고 합니다.
안 보여요. 안 보이는데요?
진짜 도망가겠습니다.
<laughs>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<clears throat> 로켓 발사, 로켓 절대로
다음에 로켓 봤어?
오, 저 로켓 탈 건데요.
타면 안 돼.
저도 여기 딱 생겼네요.
아, 로켓 타면 죽는데?
아, 그래, 나는 로켓 안 타고 싶어.
저거는 역시 그거 아니야?
나도 로켓 타고 우주까지 가봤는데.
혹시 모를까봐 내가.
혹시 그거 아니야? 쓰나미?
아니, 설마 쓰나님은 아니겠어.
쓰나미 아니야, 쓰나미?
좀 보여.
야, 왔다. 할머니였다.
이 소리?
빨리 도망가.
이 소린 그거 아니야?
안 돼. 아,
로켓 쏠려.
안 돼.
누가 파츠하는데?
로켓, 나 탔다. 나 로켓이야.
로켓 타면 죽는데.
로켓 출발했어? 로켓 출발했어?
로켓 타면 죽는데.
뭐 진짜? 나 안 죽을 거임.
근데 자연재해에 따라서 안 죽는 경우도 있어.
너 나가야.
뭐야, 금고 뭐야?
야, 이거 물 차오르는 거.
으이씨, 빨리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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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
빨리 로켓 출발 안 해?
<laughs> 돌아서 돌아가라고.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그친가? 야,
이거 보세요. 로켓 출발. 로켓 출발하라고.
응, 안 돼.
옥상으로 올라가긴 올라.
야, 살았다, 우리.
근데 물이 왜, 물이 차.
잠깐만, 이거 버튼 누르면 출발하는 거 아니?
어? 야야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왔다, 왔다!
야, 로켓 100% 죽는다.
로켓 안에 물이 안 들어오는데?
그래?
어.
아, 그러면 깔아서 죽겠나?
아니, 아직 키트 있음. 이제
아, 야, 누가 나 밀었어. 아, 누가 나 밀었어.
나 죽었음.
아, 누가 나 밀었어.
아, 저 살아있는데요.
누가 나 밀었어.
아, 나 죽었음.
너가 밀었지. 너가 밀었지.
출발, 출발,
아니,
너가 밀었지.
출발, 출발.
나 안 죽었는데 갑자기 그 물 때문에 죽었음.
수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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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상.
오, 아, 나 물 때문에 죽었다.
야, 죽었다. 생존, 아.
4명밖에 안 되네. 이번 거는 좀 어렵다.
야!
가 아니야.
근데 나도 이제 좀
만약에 앞으로 준영이가 죽으면 바로 구독 취소 들어가 주세요.
뭐?
가 아니.
아까 거기 때릴 거임? 뭐야, 이거? 아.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이 방송이 재미없다면
이 방송이 재미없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취소 부탁드립니다.
죽으세요.
아, 아파, 아파.
<laughs>
우와, 아파. 아, 때리지 마.
<laughs> 또 하지 마, 하지 마.
아파. 너무 아파.
일부러 하는 이런, 나 그냥.
하지 마.
저는 이번엔 좀 쉬겠습니다.
뭐가 지금.
전 이번 판은
잠깐, 이번에 건물 있는 거.
재수대라.
오, 좀 살아있는데?
재수대라.
혹시 모르니까 좀 끝까지 봐야겠죠. 어, 끝이다. 아싸.
여러분 다 어디 있으세요?
전 끝이에요.
저 옥상에 있다, 옥상.
재수대라.
와, 재수대다.
나 옥상인데?
갑자기 물이 차오르는 건 아니겠지?
에이, 설마 그건 아니겠어.
뭐야? 저 뭐가 오는데 바다에서?
응?
뭐?
올라가자.
나도 노래갔음.
야,
아니, 저님 뭐야?
지진이잖아!
아, 바다에 진짜 잘 본 거 같구나. 와, 살아있어.
오!
지진이잖아. 아, 지진이잖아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아, 지진이잖아. 지진이잖아. 내가 땅바닥에 있었는데
살아있어요.
오, 나 이기겠어, 나 이기겠어.
오빠가 쓰나미라고 해가지고.
내 말이야. 저 살아있어요.
저도 살아있어요.
나는
죽어있다.
살아있다. 오, 나 지금 여기 잔디 막 뛰는 애 보여?
나 지금 살아있어. 아! 나 지진 때문에 아파.
내려가.
아!
내려가.
알려주세요.
아니, 조용히 하라고.
저 살아있어요.
알려주세요.
나가야 돼.
끝이 없는 세상. 키.
결제할까?
계속 왔다. 키. 빼. 끝난 건가? 왜 안 끝났지?
없네.
제발 좀 끝나세요. 저기요.
나 하마터면
형아 죽었어?
아니, 살아있는데?
이 앱 나갈 뻔.
저 코스인가?
하마터면 이 앱 나갈 뻔했어.
나는 거의 왜 안 지진 안 끝났지? 야, 수상하다.
뭔가.
지진 안 끝나는 거.
야, 안 끝나?
MI.
야, 뭐하냐?
끝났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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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심해.
자, 같이.
이겼다!
오케이, 이겼다.
저기.
난,
나가가지고 나 좀 다시 조용히 안 돼? 제발.
대체
응안 돼.
너는 문이 너무 아프다.
왜,
네가 하고 있어.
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, 빨리.
대체 왜,
아니, 잠시만 나간다.
영상 찍고 있는데? 알겠음.
해안가.
형과 우리 둘만 찍어야 돼. 잠깐만. 잠깐만. 높은 곳에 가야 할 그분인데?
이건 왠지 그 느낌이야.
잠깐, 나도 그 느낌을 들어.
이거는 바로 그거가 또 시작.
어? 에이, 설마 그거 아니겠지.
아, 그거 맞잖아, 그거.
잠깐. 그게 뭐다고?
그 바람 들어오는.
어. 에이, 설마 그게 아니겠어.
아니네.
휴, 다행이다. 다행이게도 제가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었어.
가요?
혹시 그 산비 아니야, 산비?
아, 눈이 너무 빨간데요?
어, 뭐야?
토네이도, 토네이도,
토네이도, 토네이도!
여보세요, 나 눈이 너무
토네이도를
또.
빨개요.
따라 죽는다.
응? 왜 그러? 진짜 왜 그러노?
야, 토네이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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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왜 그래? 이리 와봐. 왜 그러노?
같이 우리한테 온다.
자라니 옆에서.
조심해.
내가 시간에,
그래 좀 눈 좀 감았다가 일어나세요.
언제 끝나는 거임?
어?
유찬이 왜요?
눈이 빨갛노?
무서움.
조금 있으면 끝날걸?
왜? 왜?
땡, 왜 안 돼.
눈 뜨지 마.
아이씨, 태풍이 여기 오고 있잖아.
그래, 눈 먹었다
내가 영원히 누가 해주기도 해.
아이씨, 등장.
하지 눈 뜨지 마.
아이씨, 등장.
토네이도가 나한테도
너 왼쪽
눈
너 안 오는데?
이거.
빨갛다 빨리.
니 한쪽 눈만 그러노.
어, 나한테 오고 있는데?
조용히 해.
어?
이게. 요 대머리 아저씨, 아가씨? 대머리 아가씨, 안녕하세요.
뭐, 누구야?
누구가?
대머리 아가씨.
내 머리 아삭시하고?
어, 이렇게 네 어디가?
대머리 아가씨, 왜, 아니, 토네이도 쪽으로 자살하지 마세요.
어.
아무리 대머리라도.
<laughs>
진짜 자살하네.
눈 빨간 눈 안 되나?
야, 조심해.
살았다.
우리 조심하자. 우리만 살자.
눈 비비면 안 돼.
대머리 아저씨인가?
와, 어이씨,
눈 비비지 마, 유찬아.
대머리 아가씨.
어이씨, 나한테 오고 있다. 어이씨.
대머리 아가씨.
유찬아, 눈 비비지 마.
야, 나 조심해야 돼.
야, 대머리 아가씨, 너 뭐해?
눈 비비지 마.
야, 여기가 개꿀띠인데? 응.
눈 감아, 눈 감아.
여기가 짱인데?
아, 나 죽었다.
눈 빨갛다, 눈 감아. 그쪽으로,
야, 나 여기가
아,
그쪽으로.
짱인데? 응?
어디?
여기.
오, 나 살았노?
아니, 나도 살았음.
감아봐, 눈 꼬라까.
나 살았어, 여기. 이건 뭐지?
눈 비비지 마.
친구 예측을 뻔했네.
아빠 봐봐.
거절해야지.
그거 형아인데?
어? 형아야? 그래? 뭐 알겠어.
그거 형아였는데?
유찬아, 눈 비비지 마라.
형아, 괜찮아.
눈에 물 넣지 마, 그리고.
야, 너 왜 저기 있냐?
무슨 형아?
아, 그 다음 책 간다. 어, 뭐야, 그거?
눈에 물 넣지 마라, 유찬아.
아.
우와, 나 해안가 쉼터다.
눈병 걸린 거 아니야?
또? 개꿀땡 여기.
눈 비비지 마라.
혹시 모르니까 여기로 가자.
눈에 물 넣지 마라.
나 책 얼마 없음, 갑자기.
여기 닦지 마라. 여기 닦지 마라.
이거는 분명 화산일 거야.
마라.
왜 아닐걸?
뭐?
내 예측이 틀릴 수도 있어.
아니, 설마 아니겠지, 선사는. 자, 여러분들. 만약 화산이니까 아니면 화산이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를, 만약 제가 이기면 구독 취소, 만약 안 이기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빨리 눌러주세요. 야, 만약 만들면 내가 꿀밤 100대 맞출게. 알겠지?
그러니까 만약 맞는다. 뭐 화산 맞잖아.
또 뭐야? 화산 맞다고? 응?
화산 맞잖아.
아, 아!
봐봐. 아.
망했다.
<laughs>
안 돼, 내 구독!
이건 농담 같은데, 얘가.
이거 머리.
얘가 농담을 해, 자꾸.
어씨, 머리 써야 돼.
그렇잖아.
최대한 머리 써야 돼.
난 화산에 가야지.
아, 똑바로 누워.
화산 가는 법 알아?
야, 최대한 멀리 가야 돼.
화산 가는 법 알아? 화산 가려고 했는데 죽어버렸네. 진짜 이거 갈 수 있는데? 갈 수 있다. 갔다. 화산에 갔다.
죽었다, 너.
야, 화산 봐봐. 나 있지?
나 개꿀 아니네? 나 죽었어.
점프하면. 그래? 아파, 아파.
너도 죽었다.
나도 죽었네.
어씨, 나도 죽었어.
재미없다. 다른 게임 하자.
야, 잠깐만. 클로징 해야지, closing.
재미없다. 어?
나 누나.
Closing. Closing 해야지. 그것도 몰랐어?
엄마,
클로징.
난 그건 알아.
아, 잠깐만. 이제 클로징 하자.
아니야, 어딨어?
자, 여러분, 여기 있어. 자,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어딨어? 계속 화면을 바꾸고 있어, 너.
야! 나 여기 있어.
어딨어?
나 여기 있어. 자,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 다음 시간에 여기까지 바이바이.
계속.
안녕!
카메라, 카메라.
카레야다.